차 시세가 떨어지면 연금 받을 수 있어요. 차량 때문에 기초연금 못 받으셨다고요? 포기하기 전에 이걸 확인해 보세요. 자동차 시세는 매달 계속 바뀌어요. 특히 10년 이상 된 차는 급격하게 떨어지거든요. 사고 이력이 있으면 더 빨리 떨어지고요. 지금은 4,200만 원이라서 기준 초과여도 6개월 후에는 3,800만 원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럼 기초연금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보험개발원 홈페이지에서 차량 번호만 입력하면 현재 시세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정기적으로 체크해 보세요. 시세가 4천만 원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바로 기초연금 신청하시면 돼요. 기다리는 전략도 필요해요. 아래 삼각형 터치하시면 자세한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